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어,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아멘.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이 말씀, 성령의 검에 대해서 말씀하며 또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신앙적인 영적인 성장을 가장 방해하고 저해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살펴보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우리의 기본적인 어떠한 생각이나 우리의 그 관념 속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맞는 것, 옳은 것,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것을 붙잡고, 그리고 우리의 또 감정들을 붙잡고 여러 가지를 따라 행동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큰 장애물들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자라게 하시기를 원하시지만 우리의 그 여러 가지 나의 것들이 하나님의 그 길을 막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 흔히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하는 것이 요즘 청년들에게 나라를 위해서 죽어라 그러면 아, 절대로 그렇게는 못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기분 나빠서는 죽는다고 합니다. 즉 나라 어떠한 대의를 위해서 목숨을 내놔라 하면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 개인의 기분이 나쁘면 충분히 죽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사람의 주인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 안에서 자라게 하는데 많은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이 에베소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해답을 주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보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순종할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가 있습니다. 이 마틴 루터는 어떻게 종교개혁을 이루게 되었습니까? 이 마틴 루터가 로마 카톨릭의 사제였습니다. 즉 신부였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평생 그 카톨릭 안에서 카톨릭 그 교리를 배우고 또 그 안에서 행해지던 여러 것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자랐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루 자신이 고행을 하면서 그런 것을 겪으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마틴 루터를 때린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배워온 것, 이게 맞다고 배웠고 이렇게 하는 게 옳다고 배웠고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배웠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이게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을 본 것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인데, 그리고 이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받는 것인데, 그런데 자신이 하는 여러 가지 행위와 여러 가지 고행과 이런 것들을 통하여 구원을 이루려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정면으로 충돌한다라는 것을 이 사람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로마 카톨릭 교회에 대하여 정면으로 부딪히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부딪혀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나의 생각, 나의 감정, 나의 어떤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와서 부딪힙니다. 할 때에 우리에게는 어떠한 갈림길이 주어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나의 생각대로, 아니면 나의 기분대로 갈 것인가? 라는 그런 두 가지 갈림길 안에서 우리는 나는 하나님 앞에 무조건 순종해 보겠다라는 그런 순종의 마음이 먼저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하겠다라는 결단이 있은 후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영 안에서 읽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읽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읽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반드시 우리에게 이 레마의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주시는 어떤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 때에 그 말씀은 나의 생각과 나의 의지와 나의 감정과 모든 것을 싹 하고 도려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정확하게 주십니다. 그 말씀을 받았을 때 우리는 그것에 아멘 하면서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우리는 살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실질적으로 살아낼 수가 있을까요?
그것의 답은 바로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한들 내가 다시 이것을 나의 생각적으로 돌려서 나의 생각에서 분석하고 판단하며 나의 생각 안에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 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그것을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만 가지 어떠한 핑계를 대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나의 뜻과 맞는다면 바로 순종하겠죠. 하지만 나의 뜻과 맞지 않거나 내가 생각하는 것과 맞지 않는다면 우리는 내가 좋은 것만 빼서 믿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어졌을 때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에 제가 순종할 수 있는 스스로의 의지나 힘이 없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순종하기가 힘듭니다. 저는 이 말씀이 순종하기가 싫습니다. 하지만 주님, 내가 이것에 철저하게 순종하기, 순종하기를 원하여 기도합니다. 나는 안 되지만 주여, 주님께서 이 말씀 가운데 저를 쳐주시고 저를 처리하여 주시고 나의 모든 생각과 의지와 감정이 주의 그 성령의 검에 도려지게 하여 주사, 도려내지게 하여 주사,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갈 때에 나는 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사 나의 모든 것이 처리되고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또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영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본 어떠한 인터넷 그 메시지 중에서 이런 메시지를 보고 참 재밌다고 생각을 한 것이, 어떤 한 청년이 나와 묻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교회에 왔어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까? 했더니 그 목사님이 그 청년에게 성경책을 줍니다. 여기 있다. 여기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그랬더니 그 청년이 이야기합니다. 아니요, 저는 제 귀로 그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걸 듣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소리내서 읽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너가 소리내서 그것을 읽을 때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말씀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성령께서 지금 우리의 심령에 살아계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읽고 그것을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살아 움직이게 되고 나에게 직접적으로 주시는 그 레마의 말씀이 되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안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물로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그 말씀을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읽어 나의 모든 생각과 의지와 감정이 하나님의 성령의 검에 의하여 처리되며 주님 안에서 그 주의 음성, 주의 그 말씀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성령님, 날마다 우리가 기도로 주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 안에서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사 나의 힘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없사오니 오직 성령 안에서 주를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 또 간절히 구하옵기는 우리 아틀란타 순복음교회 함께 기도할 오십 가정을 놓고 기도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 아틀란타 순복음교회가 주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교회로 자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 더원 미니스트리와 엠티씨 사역 위에 기름 부어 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앞당겨오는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교회로 사용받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에서 우리 아틀란타 순복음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한세교회 성전 건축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